라운지웨어를 기반으로 홈웨어와 아웃웨어의 경계를 넘나드는 브랜드 파인더의 20AW 헬프데스크입니다. Help desk라는 주제로 안내 업무 사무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를 바탕으로 세팅된 촬영 소품들이 시즌의 분위기를 한층 더해주는데요. 파인더의 제품들답게 돋보이는 컬러감과 귀엽고 적절한 디테일들로 이번 시즌을 장식했습니다. 편안한 일상들을 옷으로 잘 녹여낸 브랜드 파인더의 help desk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상으로 보는 패션 잡지 무빙매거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파인더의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그간 개인적인 일들이 너무 바쁘게 있어서 영상 업로드가 뜸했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마침 파인더의 2020년도 가을겨울 시즌 발매 동시에 제품 협찬 요청이 들어와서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저의 최애 브랜드라 매 시즌 소개해드리고 싶기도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이번 시즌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밴딩 스웨트셔츠 제품입니다. 컬러로는 그레이, 와인, 블랙이 있고, 가장 돋보이는 것은 이제 대비가 되는 컬러의 실내 가에루바 디테일인데요. 무난하지만 베스트 컬러 조합인 블랙 화이트로 장식한 것이 깔끔해서 가져왔습니다. 또 가운데에 위치한 이번 시즌의 새로운 로고 디테일로 독특함을 더해줘서 daily하지만 조금은 독특한 아이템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밴딩 후드 제품입니다. 컬러는 그린, 네이비, 블랙 제품이 있고, 개인적으로 네이비 화이트 조합을 더 좋아해서 색상 추천으로는 네이비를 추천드리고요. 방금 봤던 스웨트셔츠 제품이랑 같은 디테일이라서 후드를 좋아하시는 분, 스웨트셔츠를 좋아하시는 분 이렇게 취향별로 고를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은데요. 깔끔한 daily look을 고집하시는 분들은 스웨트셔츠를 추천드리고요. 스트리트한 daily look을 고집하신다면 후드 제품을 좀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two pocket 체크 셔츠 제품입니다. 컬러로는 light blue, 핑크 컬러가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디테일로는 파인더 느낌이 나는 컬러감인데요. 키치한 느낌으로 코디하시는 분들이 호감을 가질 만한 제품이라 생각이 들고, 포켓 디테일과 라벨을 끼워 박은 디테일들로 신선함을 더해준 점이 포인트입니다. 가을에 이렇게 셔츠 하나 걸칠 때 포인트가 될 만한 제품이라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crewneck 스웨트셔츠 제품입니다. 네이비 컬러와 그레이 컬러가 있는데요. old school 느낌이 나는 폰트 그래픽을 더해서 daily함을 더해준 제품인데요. 지금 여기 오른쪽을 보시면은 옆라인의 절개와 가에루바로 마무리를 해서 완성도를 높인 점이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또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그렇게 튀는 것도 아니고 누구나 거부감 없이 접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추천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다음은 floating paper two pocket 셔츠인데요. 아까 봤었던 셔츠 제품과는 디테일에서 차이가 있어요. 컬러감도 더 무난하고 포켓 디테일도 자세하게 보시면은 서류 파일 느낌을 따서 제작한 듯 한데요. 이런 것들이 파인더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 미니멀로 입으시는 분들이나 키치한 느낌으로 연출하시는 분들 모두 이 셔츠로 포인트를 살리는 코디 연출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파인더의 20AW 일부 제품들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즌은 제가 보여드린 제품 말고 니트웨어들도 많이 나와서 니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로 홈페이지에서 직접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이번 시즌도 영상, 제품들 모두 잘 뽑아낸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스러운 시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컬러감들이 과하지 않은 디테일과 키치한 느낌들로 잘 나온 듯 싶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브랜드들이 새로운 시즌 아이템들을 발매해서 앞으로는 자주 영상을 업로드 할 것 같고요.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핫한 브랜드, 관심 있는 브랜드들의 시즌 아이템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으로 보는 패션 잡지 무빙매거진의 구독료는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